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모티콘을 제안할 수 있는 플랫폼들을 정리 비교해 봤습니다. 카카오에 이모티콘을 제안하면서 알게 된 사실들을 정리해둔 영상도 있으니 카카오 이모티콘에 도전하시는 분들은 저번 영상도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플랫폼은 카카오입니다. 사용처는 카카오 메신저, 카카오티비, 카카오 스토리, 페이지 등입니다. 카카오는 멈티, 움티, 큰 이모티콘 세 가지 종류가 있고 멈티는 삼십이 종, 움티는 이십사 종, 큰 이모티콘은 십육 종을 한 번에 제안해야 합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삼백육십에 삼백육십 픽셀입니다. 심사 결과는 이에서 사 주 정도 후에 나오고 승인 난이도는 아주 어렵습니다. 저를 포함해 많은 분들이 미승인을 받고 있죠. 한 번에 승인을 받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 처음 시도에서는 미승인을 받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승인에 극강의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카카오톡이 대세로 쓰이는 만큼 처음 수입은 다른 플랫폼보다 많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카카오에서 승인받은 이모티콘은 다른 플랫폼에 제한 판매를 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밴드입니다. 사용할 수 있는 곳은 네이버 밴드입니다. 멈티는 사십 컷, 움티는 이십사 컷이지만 플랫폼에 제한할 때는 멈티 다섯 컷과 움티 여덟 컷만 제한하면 됩니다. 미리 모든 컷을 그리지 않고 제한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크기는 가로 삼백칠십에 세로 삼백이십 픽셀입니다. 심사 결과가 나오는 데는 일에서 이 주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요즘은 제안하는 분들이 많아 더 오래 걸린다고 하네요. 승인 난이도는 어렵습니다만 플랫폼마다 스타일이 있어서인지 미승인 받은 분들 중에 밴드에서는 승인이 잘 되는 분들도 있다고 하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밴드에서 승인받은 스티커도 다른 플랫폼에 제한 판매할 수 없다고 해요. 다음은 오지큐 마켓입니다. 사용처는 네이버 블로그, 카페, 아프리카 티비 등입니다. 멈티 이십사 개, 움티 이십사 개를 제한해야 하고 크기는 가로 칠백사십, 세로 육백사십 픽셀입니다. 심사 결과는 약 이 주 정도 걸리고 승인 난이도는 밴드나 카카오에 비해 쉬운 편이지만 합격률은 오십 퍼센트 안팎이라고 합니다. 승인 난이도가 조금 더 쉬운 만큼 경쟁률이 치열해서 수익이 아주 높진 않습니다. 오지큐에서 승인된 스티커도 정확하진 않지만 다른 플랫폼에서 제한 판매가 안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라인입니다. 사용할 수 있는 곳은 라인 메신저이고요. 멈티 이십사, 삼십이, 사십 개, 움티 이십사 개를 제한해야 합니다. 크기는 가로 삼백칠십, 세로 삼백이십이에요. 심사기간은 약 삼 일 정도로 정말 빠릅니다. 그리고 승인 난이도도 정말 낮아서 웬만하면 대부분의 스티커가 승인되는 것 같습니다. 승인 난이도가 낮고 세계의 크리에이터들과 경쟁해야 하다 보니 경쟁률이 높아 수익은 아주 낮은 편입니다. 라인의 본사가 일본에 있어서 플랫폼 언어가 영어로 되어 있고 세금 관련 서류를 일본으로 보내야 하는 등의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라인도 정확하진 않지만 승인되면 다른 플랫폼에 제한 판매할 수 없습니다.
다섯 번째는 모히톡입니다. 사용처는 왓츠앱, 텔레그램, 아이메시지, 갤럭시 키보드 등입니다. 모히톡의 장점은 basic pack이라는 게 있어서 이모티콘 한 개만 제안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플러스 팩의 경우에는 다른 플랫폼과 마찬가지로 멈티와 움티 모두 이십사 개를 제안해야 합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육백십팔 픽셀입니다. 심사기간은 이 주 정도이고 승인 난이도도 낮은 편입니다. 수익은 많은 분들이 월에 치킨값 정도의 수익이라고 말씀하시는 만큼 그다지 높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모히톡에서 승인받은 이모티콘도 다른 플랫폼에 다시 제안 판매할 수 없다고 하네요. 마지막 플랫폼은 스티팝입니다. 사용처는 아이오에스에서는 왓츠앱, 페이스타임, 텔레그램, 안드로이드에서는 문자, 페이스북 메신저, 인스타그램 디엠 등인데요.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의 사용처가 조금 다릅니다. 멈티, 움티 모두 열다섯 개에서 스물네 개를 제안해야 하고 작업 크기는 가로 세로 칠백에 칠백 픽셀로 가장 크네요. 심사기간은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찾아보니 스티팝의 수익에 대해서는 정보가 별로 없었는데요. 수익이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특이점은 스티팝에 출시한 이모티콘을 타 플랫폼에 출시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활용해서 이모티콘을 출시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모티콘을 제안할 수 있는 여섯 가지 플랫폼을 정리해봤는데요. 중요한 부분만 정리해보자면 수익이 높은 수는 카카오, 밴드, 오지큐와 모히톡, 그리고 스티팝과 라인 순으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승인 난이도는 카카오, 밴드, 오지큐, 모히톡과 스티팝, 라인 순으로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개의 플랫폼 모두에 제안을 하면 좋겠지만 플랫폼별 각 특징을 비교해보시고 골라서 제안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우리 승인길만 걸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